아름다운 천수만 풍경을 보고 있노라면 자연스레 카메라를 들 수밖에 없다는데요.
그거 완전히 초토화 뿌리까지 먹더라고.
때마침 출사길에 나선 사진 작가들을 따라가 봤습니다.
또 나고 또 나고 이러더라고.
어머, 여기 학교다. 와, 옛날에 학교, 초등학교였는데.
어머, 어머, 여기 너무 이쁘다.
간월도 작은 포구 마을의 분교였던 이곳은 학생 수가 줄어들면서 지난 1999년 문을 닫게 됐는데요. 1970, 80년대에는 학생들이 꽤나 많았던 곳이랍니다.
내가 부석초등학교 출신인데 그때는 학교가 크고 학생들도 많고 거리가 멀어서 여기를 분교를 했었어요. 네?
옛날에는 학생이 많았잖아.
그러니까 여기 거리가 머니까 여기 분교를 내가지고 했던 곳인데 지금은 학생들이 없어서 이제 폐교가 돼서 이렇게 미술관으로 개조를 했어요.
그렇구나.
이쁘다. 와, 수국이다. 색깔도 예뻐. 똑같이 통일해놨네. <gasps>
오래전 문을 닫은 이곳을 누가 이렇게나 아름답게 가꾸고 있는 걸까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우리 작가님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수국이 예뻐서요. 사진 찍고 있었어요.
예, 이뻐요. 예, 지금 아주 만발했네요.
네. 아,
저는 이 미술관 관장입니다.
너무 예뻐서 좀 사진 좀 찍어도 될까요?
예, 예. 아이, 그럼요.
네.
찍고 구경 좀 하세요. 이리 오세요. 예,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가자.
네.
서산시 사립미술관 1호인 서해미술관. 폐교를 개조해 만든 만큼 곳곳에 남아있는 학교 시설이 눈에 띕니다.
여기가 천국이야. 어머, 이 복도 봐. 옛날 그대로인데. 너무 멋지다, 그리고.
창문도 똑같은 것 같아.
창문도 그대로예요.
네. 예전에 이거 풍금, 진짜 음악 시간에만 보던 거, 어?
예. 보세요.
되잖아.
이거 음을 넣어야지, 양손으로.
이 학교 역사하고 이 풍금 역사가 같아요. 이게 68년에 우리 학교가 지어졌으니까 그렇게 됐겠죠.
57년. 네.
예.
어린 시절 추억의 공간에서 지역의 문화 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난 것이죠.
옛날엔 여기가 교실이었겠죠?
그렇죠. 예, 초등학교 교실이었는데 이제 전시장으로 바뀐 겁니다.
이런 변화에는 어떤 이유가 있었던 걸까요?
애초에 내가 이거 구입할 때는 작업실로 쓰려고 이걸 구입을 했는데, 여기 졸업한 학생들이 그 애기들 손을 잡고 와서 내가 다니던 학교야 그렇게 소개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아, 이게 개인 재산만은 아니구나. 그 사람들이 추억이 있는 그런 공동 자산이구나, 이런 생각을 해서 문화를 향유할 수도 있고 추억을 또 공유할 수도 있고 시민들에게 이 미술을 접할 수 있는 어떤 공간으로서 그런 기회를 주고자 이렇게 미술관으로 만들었습니다.
잠자던 폐교의 아름다운 변신. 이곳에서 더 많은 이들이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가길 기대해 봅니다. 자, 이번엔 천수만의 절경 간월암을 찾아와 봤는데요. 조선 초기 무학대사가 이곳에서 달을 보고 깨달음을 얻게 되어 붙인 이름이랍니다.
원래는 이게 물이 찼을 때는 이게 섬이고 바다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물이 빠져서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예, 바다인데 물이 빠졌을 때는 이렇게 건너가죠.
간조에는 육지가 되고 만조에는 바다가 되는 신비로운 섬 위의 암자. 250년이 넘는 수령의 사철나무에는 무학대사와 관련된 또 다른 이야기가 전해지는데요. 그가 지팡이를 땅에 꽂으며 이것이 살아나면 불교가 흥할 것이다 라고 예언했고 세월이 흘러 나무가 되었답니다.
저는 여기 초등학교 때요. 여기 오면 무학대사 지팡이가 있다고 그래서 진짜 지팡이가 있는 줄 알았어. 그냥 쉽게 말해 산신령 지팡이가 있는 줄 알고 기대를 하고 왔었다.
원래는 산신령 지팡이였지, 그게.
그러니까 와서 딱 찾았어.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야. <laughs>
그 시절 지팡이를 찾던 소년은 어느새 자라 풍경을 찍는 사진작가가 되었고요. 간월암은 여전히 그 자리에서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안정을 주고 있습니다. 추억을 이야기거리 삼아 한 바퀴 구경을 마치고 이제 본격적인 사진작가 모드로 돌아갈 차례.
저녁 때는 일몰이 지면서 그 일몰하고 반영을 찍을 수 있는 자리. 여기가 그래서 포인트거든요.
간월암의 풍광은 뭐니 뭐니 해도 해질녘이 최고라는데요.
이야, 그야말로 그림처럼 아름답다는 말은 바로 이럴 때 쓰는 거겠죠.
아주 좋아요. 여기는 그냥 누르면 작품이에요. <laughs>
서산 한 30년 가까이 살았는데 원피스를 사놓고 아직 입어보지 않은 그런, 그래서 설레고 기대되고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아름답고 볼거리 많고 먹거리 많고 그래서 저는 이 서산이라는 것이 고향이라는 것이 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행복해요.
자, 이번엔 천수만의 맛을 찾아 간월도로 와봤는데요. 하하, 사람들의 발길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걸 보니 번지수 제대로 찾아온 것 같네요. 이 집의 1등 공신은 천수만에서 재배된 이 쌀이라는데요.
여기 서산 간척지에서 생산하는 쌀이에요. 간척지가 비옥해서 쌀맛이 맛있고 그리고 해풍을 맞아서 그런지 품질이 좋아요. 그래서 이 쌀을 쓰게 됐습니다.
이 집의 또 다른 재료는 바로 굴인데요. 한여름에는 튼실한 굴을 구할 수 없어서 겨울 굴을 냉동했다가 쓰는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해동법이랍니다.
해동할 때 흐르는 물에 해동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유수 해동이라고 하는데 이게 일반 물이 아니고 바닷물이기 때문에 삼투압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 차이로 인해서 영양소가 뺏기지 않고 맛이나 냄새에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이 전통적인 방법을 쓰고 있는 거예요.
깨끗이 씻은 천수만 쌀에 바닷물로 해동한 굴을 듬뿍 얹어주면 기본 준비 끝. 여기에 버섯과 당근, 은행 등을 얹어서 압력솥에 한 소끔 끓여주는데요. 이윽고 완성된 솥밥은 쌀 아래 찰기와 굴 향기가 가득하답니다. 이번엔 각종 채소를 넣은 반죽에 아낌없이 굴을 얹어 노릇노릇 부쳐낸 굴전까지 굴밥 한상 차림이 완성됐습니다. 이 한 그릇에 천수만의 맛과 영양이 가득 담겨 있죠. 자, 이제 윤기 넘치는 굴밥을 덜어 그릇에 담고 부추 간장을 얹어 슥슥 비벼주는데요. 손님들 맛은 어떠신가요? <laughs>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 Good. <laughs>
너무 나도 행복해.
바다 향이 그득하고 향기가 그득하고 맛이 담백하고.
지역 특색에 맞는 음식이니까 이제 서산 시민으로서 이런 음식이 있다는 게 진짜 엄청나게 이제 크게 자부심으로 와닿을 정도로 너무 맛있습니다. 예.
아, 진짜요?
예.
이 집에서 맛볼 수 있는 또 다른 별미는 바로 어리굴젓입니다.
오. 근데 어리굴젓은 보통 그 빨간색 아닌가요?
굴을 세척해서 소금에 절인 다음에 발효를 시킨 백젓 상태예요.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는 70년대 요때 이런 백젓 형태로 판매를 하셨어요. 그러면 집집마다 양념은 자기 입맛에 맞게 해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 옛날 아버지가 하던 전통 방식으로 삭힌 뒤 양념을 덧입힌 어리굴젓은 진정한 밥도둑이랍니다.
저는 처음에는 이 식당을 물려받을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부모님이 두 분 다 2002년도에 풍으로 쓰러지시면서 저 아니면 물려받을 사람이 없게 돼서 그래서 들어와서 물려받았고, 여기가 고향이기 때문에 익숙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더 이거를 한번 해볼까 하고 다짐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식당이 자리를 잡을 무렵 갑작스레 부모님에게 찾아온 병. 하지만 병식 씨의 귀향으로 식당은 더욱 번창하게 됐죠.
그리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사장님 인심이 좋아서 막걸리도 그냥 줬네.
옆에 지금 누구세요?
저희 어머니세요.
어머님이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 왜 내려오셨어요?
예. 여 도와주려고.
도와주려고요?
예, 아들이 바쁘면은 막 손님 있는데 뛰어다니잖아. 그래서 내가 이제 여기 조금 있으면은 조금 도움이 될라나. 아주 소질 있어. <laughs> 예, 타고난가 봐.
있어요?
<laughs> 좋다고 붙어서다. 아, 이렇게 잘하니까.
아니, 뭐 저도 잘 되지만 어머니 때 아주 잘 됐죠, 뭐.
그래요, 잘했어. 그때도. <laughs>
최근 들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병식 씨. 서산 쌀로 만든 쌀 막걸리인데요. 시판 단계까지 왔지만 더 좋은 맛을 위해 연구를 멈추지 않고 있답니다.
서산에 좋은 쌀이 있고 그 쌀 가지고 누룩 빚고 술 빚고 제가 그 안에서 혼자 만족하고 놀을 수 있는 놀이터 같은 곳이라고 생각했어요. 서산은 정말 저한테 감사하고 고마운 곳입니다.
서산에서 계속될 병식 씨의 뜻깊은 도전을 응원합니다.